명왕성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들. 하나. 이름의 뜻. 명왕성은 지하세계 로마의 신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습니다. 영국 옥스포드의 11세 여학생 베네시아 버니가 제안했습니다. 둘. 외행성. 명왕성은 2006년에 행성에서 외행성으로 제정해 되었습니다. 이때 IAU는 행성의 정의를 다음과 같이 공식화하였습니다. 태양 주위를 공전하는 궤도를 갖는다. 구형에 가까운 모양을 유지하기 위한 중력을 유지할 수 있을 만큼의 질량을 가진다. 다른 행성의 위성이 아니다. 궤도 주변의 다른 천체를 배제한다. 셋. 발견.
Sense on the beat.
명왕성은 1930년 2월 18일 로헬 천문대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발견 후 외행성으로 재분류되기까지 76년 동안 명왕성은 태양 주위를 3분의 1만 공전했습니다. 넷. 5개 위성. 명왕성은 5개의 위성이 있습니다. 차론 1978년 발견, 하이드라와 닉스 둘 다 2005년 발견, 커베로즈 2011년 발견, 스타이엑스 2012년에 발견되었습니다. 5. 3분의 1이 물. 명왕성의 표면은 3분의 1이 얼음의 형태의 물이며 3분의 2는 암석입니다. 또한 여러 산맥, 분화구가 있습니다. 6. 우주 탐사선. 2006년에 발사된 뉴 호라이즌스 우주선이 2015년 7월 14일 명왕성을 지나치며 사진과 여러 데이터를 보내왔습니다. 현재 뉴 호라이즌스는 카이퍼 벨트로 향하고 있습니다. 7. 명왕성은 때때로 대기가 있다. 명왕성이 공전하면서 태양에 가까워지면 표면의 얼음이 녹으면서 질소로 구성된 얇은 대기가 형성됩니다. 명왕성이 태양에서 멀어지면 대기는 다시 고체가 됩니다.